<laughs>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유솔입니다. 자, 오늘은요 마인크래프트를 해볼 건데요. 이게 최신 다운로드가 되어서 제가 집 지은 게 다 삭제되어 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또 새로운 버전을 깔 때 미리 월드 만들었죠. 그래서 이 마켓플레이스라고 뭐 있는데 이거는 그림이 생겼고요. 스킨은요 제가 직접 마크 스킨 거기서 구한 겁니다. 이거는 마크 스킨 제작소에서 받으면 되고요. 자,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월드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방탈출, 이거는 제가 친구를 짜증나게 하기 위한 그런 맵입니다. 네. 아, 제가 이제 지금 왜 이렇게 안 돼? <laughs> 자, 이렇게 해주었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친구를 괴롭히기 위한 법 첫 번째입니다. 자, 친구한테 이렇게 지금 잠 잘게요. 잠시만요. <laughs> 잠을 잘게요. 잠을 이렇게 자고, 만약에 얘 친구한테 괴롭힐 때 이게 지금 아침이다 그러면은 친구야 방탈출하자 이렇게 하고, 내가 만들어놨어 진짜 쉬워 이러고 오라고 합니다. 자, 여기 이거 침대를 리소스 스폰 지역으로 해. 근데 여기서 괴롭히는 방법은요, 제가 지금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오, 되게 쉽게 만들어놨네. 고마워 하고 친구는 들어갈 때부터 침대를 리스폰 지역으로 설정해 놓으라고 하고, 침대를 리스폰 지역으로 설정하려 갈 때 그때 이렇게 빠지는 겁니다. 뭔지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러면은 이걸 만들러 가봅시다. 잠시만요. 빨리 올라가! 자, 이렇게 왔으면요, 나중에 이거는 제가 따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와야지. 얼른 마실게.
자, 일단은요. 자, 일단은 부장문으로 이거는 나중에 다 해주겠습니다.
얼른 마실게.
자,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아까 거랑 똑같죠? 네, 이제 제가 미리 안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파놨습니다. 이게 bedrock이 뚫릴 때까지 다 파야 됩니다, 여러분. 귀찮겠지만. 그런 자세로 이제 이 재료에서 그리고 TNT랑 발판 중에 돌 가비포양이어야 합니다. 꼭! 그리고 모래! 자연에 있죠. 모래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주십니다. 근데 모래가 이렇게 하면 그냥 내려가 버리잖아요. 그래서 자, 한 칸 띄고 여기다가 TNT를 설치해주면 받쳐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내 친구는 솔직히 리스폰 지역도 못 설정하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리스폰 지역은 설정해야 한다고 봐야 하니까 여기는 나중에 수고비읍으로 넘어주도록 하죠. 이것도 자, 아우, 아우, 아, 물음표 눌러. 아니, 아, 뭐야. 아유. 일단은 여기를 이렇게 그냥 여기는 그냥 이렇게 해줄게요. 간쪽 간쪽 정말. 자, 그리고 이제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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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얏. 위치는 잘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자, 이러고 여기를 리스폰 지역으로 아,
밤에만 잘 수 있습니다. 밤에만 잘 수 있습니다.
아니,
밤에만 잘 수 있습니다. 밤에만 잘 수 있습니다. 밤에만 잘 수 있습니다.
아! 네. <laughs> 아, 이게 제가 제 친구 이름은 진짜 밝히고, 제 친구 이름은 진짜 밝히기 싫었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편지를 써놨습니다. 제가 낮에 여기를 눌러서 리스폰 지역으로 설정해. 꼭 설정해야 해. 설정 안 하면 후회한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밤에만 잘 수 있습니다.
아니, 리스폰 지역은 왜 안 뜨는데? 일단은 제가 리스폰 지역을 설정해놔서 그렇고요. 저기다가 표시판이 있습니다. 읽어보라 할게요. <laughs> 미안해, 석현아. 아유, 미리 친구가 보여준다고 생각하고. 아유, 변석현아, 여기 들어가서 다이아를 얻으면 방탈출 끝. 자, 이렇게 하고 친구는요, 오, 무지 쉽잖아 이럽니다. 여긴 아무것도 아니네. 무지 쉽잖아 해서 들어가는 순간 여기서 이렇게 함정에 빠지게 되죠. 어떻습니까, 여러분? 자, 그러면 근데 <laughs> 제가 실제로 저기 안에다가 상자 안에다가 다이아는 많이 넣어놨거든요? 근데 <laughs> 지금 자, 그러면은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고요, 여러분. 그러면은 행복한 하루 되세요. 자, 제 거는 마인크래프트에서만 쓸 수 있는 친구에게 줄 수 있는 함정입니다. 이걸 나중에 친구한테 써먹이고 다시 고쳐야겠네요. 자, 그러면은 전 안돼!
아, 안 돼. What the fuck say. 저건 나중에 고치도록 하겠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laughs> 그러면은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친구한테 이렇게 마인크래프트로 괴롭히는 법 꼭 한 번씩 써먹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 우!